전도사님, 잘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잘 건강하게 그러고 잘 건강하게 살아요. 바이바이.
전도사님, thank you for teaching me. I'm going to miss you. I hope God will bless you.
I like the time when you gave me this Bible, and I'm going to miss you a lot. Bye. Thank you for teaching me about Jesus. You are the best preacher ever, and I was very sad to hear that you had to leave. I like it when you showed us the song You Know Better Than I from Joseph the King of Dreams.
We'll miss you. I think you are a very good preacher. I think you're very kind to us. For instance, the time when after you were talking to my mom and dad about chickens and farming, you gave us eggs. I'm very sad to see you go. Good luck.
전도사님, 우리 교회에 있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지금까지 우리랑 같이 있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 할지는 모르는데요. 건강하세요.
Hello. So, thank you for being there when we needed you. Thank you for being here for a long time. Thank you for being nice and understanding jokes and sarcasm. And thank you for being there for us. So,
전도사님, 저희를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번 저희 집에 오셔서 큐티책도 나눠주시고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being our pastor, and we really enjoyed sharing our Bible passages with you. Please stay healthy and have a good <laughs> life.
Thank you for being our pastor for the past couple years, and we will miss you when you're gone. And your cupcakes were really good, by the way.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진이에요. 전도사님이 떠나는 소식을 듣고 슬펐지만 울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목사님이 돌아오실 것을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도 열심히 해주시고 우리 예배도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떠나갈 때 조심하게 떠나가기를 바래요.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조심하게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전도사님, 그동안 잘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가니까 슬퍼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Bible teaching 하고 이렇게 fun 하고 이렇게 learning
해줘서 고맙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
<laughs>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사랑해요. 해야지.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우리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미스할 거예요. Stay healthy and be happy. Bye.
전도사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보고 싶을 거예요. 건강하게 지내고 꼭 기쁘게 살으세요. 기도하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전도사님, 요즘 감사했어요. 말씀으로 예배해 주시고 그다음 예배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수 전도사님, 언제나 재미있는 설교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전도사님이 저보다 먼저 교회를 떠나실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은 교회에서 오랫동안 동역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드리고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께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모습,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시는 모습, 그 모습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정말 많은 귀감이 되었고, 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파워웨이브를 섬기면서 제 자신이 너무 모자란 것 같은 그런 마음에 낙담해 있을 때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받기 원하시는 제사는, 정말 받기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게 저한테는 정말 큰 위로가 되었었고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뭔가 모든 교인이 모여서 같이 송별하는 자리를 가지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하지만 그래도 다들 같은 마음일 것 같습니다. 예, 새로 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시길 제가 기도하고 모두 간절히 기도할 테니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